여러분들 혹시 영끌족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끌족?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영끌족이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데까지 영혼을 끌어모으거나 혹은 영혼을 갈아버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영끌족이 가장 많이 나온 시점은 지난 2019년 말부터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그 중에서도 대부분 2030, 즉 젊은 세대들에게 나타나는 경우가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빚만 제대로 갚을 수 있다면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었지만 아무래도 나이대 특성상 본인들 스스로 갚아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많다고 하죠. 왜냐? 뭐 보통 이런 경우는 생활비를 마련한다고 하기보단 부동산 매매가가 극한까지 치닫기 시작하면서 지금 아니면 앞으로 집을 못 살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집을 마련하기 위해 일명 주택담보대출로 거액의 빚을 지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대출이야 자신의 선택이라고 하지만 현재 상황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영끌족은 앞으로 지옥행 열차에 탑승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말이 나오는가 하고 살펴봤더니 최근 기준금리 인상으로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10여 년 만에 3%를 돌파하면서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3%대 중반에서 4.9%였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현재는 상단금리 기준 7%로 굳게 되었고, 게다가 서민들에게 가장 민감하다고 하는 전세대출 금리까지 7%로 오른 상황이라고 하죠. 이로 인해 세입자들의 부담이 커지게 되면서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거나 혹은 이사를 고려하는 세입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국은행에 따르면 오는 11월 기준금리를 또다시 인상할 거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어 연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8%대까지 치솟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4년 만에 찾아온 주택담보대출의 파멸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출이란 돈이나 물건 등을 빌려주거나 빌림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대출 사례라고 하면 은행에서의 대출이 있죠. 그리고 이 은행에서의 대출은 크게 신용대출과 담보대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두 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먼저 신용대출의 경우, 저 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에 결혼하는데 돈이 조금 부족해서. 내가 뭘 믿고 빌려줘? 내가 만약 빌려줬다가 먹고 튀면 어떻게 할 건데? 응? 제가 번듯한 직장에 인생 자체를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으로서 그럴 일 절대 없을 거예요. 믿어주세요. 그래 보이긴 하네. 대신 한도는 그렇게 높게 못 해주고 이자는 좀 많이 받을 거니까 그렇게 하로. 이렇게 개인의 신용 등급, 소득 수준 등을 따져본 이후 거기에 따른 한도와 금리가 붙어 대출해주는 것이 신용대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담보대출의 경우, 안녕하세요. 제가 돈을 빌리러 왔는데 제가 이번에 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사업? 뭔 사업? 너 지금 가진 것도 없어 보이는데 뭐 어떻게 대출할래? 잠깐, 너 옷이랑 자동차 좀 좋아 보인다? 아, 네 알겠어요. 제가 일단 신발이랑 옷이랑 자동차랑 이것저것 맡기고 갈게요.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본다. 만약 너 돈 안 갚잖아? 나 그럼 이거 싹 다 팔아버린다. 뭐 이런 경우가 바로 담보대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아무래도 담보대출의 경우 신용대출과는 다르게 돈을 어떻게든 마련할 방법이 있다 보니 은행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대출을 해줄 수 있어 신용대출보다는 이자가 조금 낮다는 특징이 있죠. 대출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구나. 아, 그리고 요즘 담보대출 중에서도 주택담보대출 논란이 좀 뜨겁던데 그건 뭐야? 먼저 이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것은 개인주택이나 아파트 등 집을 담보로 받는 대출로, 한마디로 말해 집을 약속의 징표로 내걸고 은행에서 받는 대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앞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 아무런 이유 없이 돈을 건네주진 않잖아요. 아니, 돈을 빌려주는 입장에선 당연히 대출받는 사람이 돈을 잘 갚을 수 있을까? 라는 것을 무조건적으로 따져봐야 하는 거고, 대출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난 돈을 잘 갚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러다 보니 주택담보대출은 돈을 제때 갚지 못하면 집을 팔아서라도 갚겠다는 일종의 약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담보대출을 하는 많은 사람들, 그 중에서도 2030 세대 인원들은 개인의 신용등급이나 소득 수준을 따지는 신용대출보다는 비교적 수월하게 돈을 빌릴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제가 대출을 좀 받으러 왔는데 그 주택담보대출로 하려고 하거든요. 가능할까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아, 그럼요, 당연하죠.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찾아오셨는데 당연히 해드려야죠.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짧게는 10년, 길게는 30년까지 나누어서 빌린 돈하고 이자를 갚을 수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laughs> 고객님, 어디서 주워 들으신 건 많으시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대신 저희가 빌려드릴 돈은 본인이 담보로 하신 주택 가격에 따라 달라지고 그 돈 못 갚으면 그 집은 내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은행에서도 집을 담보로 하는 만큼 리스크를 가지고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주택담보대출 특성상 개인, 은행, 더 나아가 국가적인 위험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고 하죠. 왜냐? 이 집값이라는 게 항상 일정하지가 않거든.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 혹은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기도 하고, 만약 대출해 간 사람이 돈을 못 갚아서 집을 팔아버리는 경우가 생겼다. 그럼 처음 대출해 주었던 시기보다 집값이 떨어져 있으면 떨어진 만큼 돈이 공중으로 분해돼 버리는 거니까. 실제로 이런 이유로 미국에서 하나의 사건이 터졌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살펴보았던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처럼 말이죠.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알겠어. 근데 막상 대출 받으려고 찾다 보면 항상 어려운 단어가 나오던데, 뭐냐, LTV, DTI, DSR 이런 것들? 이건 뭔 뜻이야? 뭐 이 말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사회초년생이시거나 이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가장 먼저 LTV, 이 단어는 주택의 담보가치에 따른 대출금의 비율을 뜻합니다. 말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걸 예시로 들어 쉽게 설명해드리면, 예를 들어 제가 10억짜리 아파트를 사기 위해 은행에 대출하러 갔어요. 은행에서 설명해주기를 LTV가 60%래. 그럼 저는 6억까지 대출 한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LTV라는 것은 담보가치에 따라 대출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택 가치가 평가되는 값에 따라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DTI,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금융부채 상환 능력을 소득으로 따져서 대출 한도를 정하는 계산 비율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내가 1년 동안 버는 돈 중에서 대출 원금과 이자를 얼마나 갚느냐, 즉 빌려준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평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내가 이곳저곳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돈을 갚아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예를 들어 내 연봉이 1억이고 DTI가 50%까지 나온다고 생각해보면 연 5천만 원까지 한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다고 해서 대출 한도가 5천만 원인 것이 아니라 내가 1년 동안 갚아야 할 대출 원리금, 즉 원금 플러스 이자가 5천만 원이 넘으면 대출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이 DTI인 거죠. 그리고 DSR, 이 단어의 뜻은 대출을 받으려는 사람의 소득 대비 전체 금융부채의 원리금 상환액 비율이라고 하는데, 쉽게 설명해서 방금 설명해드렸던 DTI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둘의 차이점을 살펴보게 되면 DTI 같은 경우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기존에 있었던 타대출의 이자 금액을 합쳐서 총 얼마까지만 봐주겠다. DSR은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다른 대출의 원리금을 합쳐 얼마까지만 봐주겠다. 즉 다른 대출의 이자를 합치느냐 원리금을 합치느냐의 차이인 겁니다. 뭐 이런 상식을 가지고 최근 기준금리 인상과 함께 시장금리가 오르면서 큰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코로나 초기에 영혼까지 끌어모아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었던 2030 세대의 문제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영끌 매수를 주도했던 2030 세대의 서울 아파트 매수건은 지난해 1월에서 8월 사이 16,345건이었던 반면 올해 1월에서 8월은 4,150건으로 4분의 1로 급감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진짜 그거 빠지도록 힘들게 있는 돈 없는 돈 싹 다 긁어 모아서 구한 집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계속 오르는 거야. 최근 시중은행 대출 상단 금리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는 2021년 12월 말 5.07%, 2022년 3월 말 5.231%, 6월 말 5.896%, 10월 중순 6.97%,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는 2021년 12월 말 4.978%, 2022년 3월 말 5.94%, 6월 말 6.43%, 10월 중순 7.10%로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4.9%에서 5%였던 주택담보대출 상단 금리가 현재는 6.9%에서 7%로 올라버렸으니 말 그대로 끔찍한 상황이 아닐 수 없는 거지. 근데 뭐 7%면 그렇게 큰 게 아니지 않아? 수치상으로는 그렇게 막 와닿지는 않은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는 건 한두 푼도 아닌 적게는 몇 천, 많게는 몇 억 소리가 나는 금액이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 금리가 1%만 늘어난다고 해도 빚이 1억이면 이자만 100만 원이 늘어난다는 건데 지금의 금리 상승폭은 감당하기 힘든 수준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집 살 돈이 없어 전세대출을 택한 사람들에게서 발생했는데요. 뭐 주택담보대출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고정금리로 리스크를 분산한 경우가 적지 않았던 반면 전세대출의 경우 약 94%, 즉 10명 중 9명 이상이 변동금리로 대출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해만 해도 전세대출 금리는 연 2% 초반에서 3% 중후반 수준을 머물렀지만 올해 3월 말 상단 금리가 연 5%를 돌파했고 6월엔 6%, 그리고 최근엔 7%를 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말은 즉 임대차법이다 뭐다 하면서 최근 몇 년 사이 전세 보증금이 급격하게 오른 상황에서 올해 전세대출 금리까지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여기에 전세대출을 한 사람이 고정금리가 아닌 변동금리로 대출을 한 상황이다. 뭐 결국 이런 상황은 금리 상승은 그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선사하게 될 수밖에 없죠. 쉽게 예를 들어 세금 및 개별 조건을 제외한 단순 계산으로 전세대출이 3%였을 때 금리로 2억 원을 빌렸다고 가정해보면 이때 당시에는 은행에 매달 내는 이자가 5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금리가 6%로 상승하면서 월 이자는 100만 원으로 2배 늘게 되는 거고 최고금리 7%가 적용되었을 때는 월 납입 이자가 117만 원으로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아니 50만 원 내다가 몇 달 몇 년 만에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불하라고 하면 아, 지뢰. 결국 전세대출 금리가 오르게 되면 이자 부담을 피하는 사람이 증가하게 되면서 월세로 가는 사람들이 증가하게 될 거고, 혹시나 자칫하면 신용불량자로 나락에 갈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월세로 돌아서는 수요가 증가하면 월세가 증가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대출금리가 당분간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는 거잖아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달러 환율을 잡기 위해서라도 기준금리 추가 인상은 지속될 전망인데다가 오는 11월 미국 FOMC, 즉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 달렸으니까 말이죠. 뭐 미국에 비하면 우리나라의 금리 인상은 아직 부족한 건 사실이고, 때문에 앞으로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영끌했던 이들의 고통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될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럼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국민들에게 더 큰 피해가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